많은 사람들이 통일에 관심이 없는 게 사실입니다. 해서 새로운 통일의 의지는 지난 과거에 대한 성찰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저는 정치인이 아닙니다. 저는 학자입니다. 학자는 팩트에 연구를 합니다. 문재인 정부 대통령 5년 동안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는 후보자 시절부터 지금까지 헌법 제4조에 명시된 자유민주주의 기찬 평화통일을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헌법적 절차에 대통령이 당선되고 그 헌법을 존중하겠다 서약한 대통령이 헌법의 66조 3항에 규정된 대통령의 통일 의무를 저는 방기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념적 지향성도 자유민주주의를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이 과연 얼마만큼 자유민주주의 기찬 평화통일을 염원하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런 차원에서 저는 지난해에 사실은 2년 전에 2020년 8월 15일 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광복절 날입니다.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외치고 광복절 축사를 하고 하는데 과연 이게 우리가 기뻐하고 만세를 불러야 될 날인가? 8월 15일이 그때 75년이면.